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인천 검단 신도시에서 제일풍경채 검단 이 차가 삼월 이십사일에 모집 공고를 발표합니다. 사업지는 현재 기관 추천 특별공급 진행 중입니다. 해당 안내문에 따르면 사월 사일에 특별공급, 당첨자 발표는 사월 십이일입니다. 단지는 인천 검단 신도시 에이비씨 팔 블록 현장으로 전용 면적 칠십사에서 백십, 천칠백삼십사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 예정부지가 있으며 인천 일 호선 연장선 신설역이 도보 십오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지난해 주변에서 분양한 제일풍경채 검단 일 차 아파트는 칠백이십삼 세대 모집에 삼만 천삼백칠십사 명 신청하면서 일 순위 평균 사십삼 대 일 경쟁률로 마감됐으며 당첨자 커트라인 점수 오십일 점에서 육십육 점 기록했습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의 오십 퍼센트 물량 배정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 청약 가점제 백 퍼센트, 전용 팔십오 초과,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추첨제는 칠십오 퍼센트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육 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